바로 써먹는 일본어 단어. 이번 영상은 쇼츠 영상 부사편 통합본입니다. 편안히 들어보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항상. 이지 뭐. 이지 뭐. 너무 매우. 더 데모. 더 데모. 조금 약간. 少し、少し。ちょっと、ちょっと。もやけ、ほし。もし、もし。ちょもう少し。 반드시 꼭. 반드시. 반드시. 많이 충분히. 닥닥 얼마나 아무리. 이끌어. 이끌어. 천천히 느긋하게. ゆっくり. 어떻게 어때? 너, 너. 벌써 이제. 뭐, 뭐. 정말로. 本当に,本当に.本当に 갑자기. 急に、急に。お째서왜どうしてどうして특 <히 S 1> 特に。特に。<特に S 2> 例えば。例えば。 제법꽤 結構結構 제대로 충분히 ちゃんとちゃんと 가득 いっぱいいっぱい]ちゃんと 다음 또 다시 また 고 즉시 바로. すぐ. 빨리 일찍이. 대부분 거의. ほとんど.ほと 다만 그저 오지. た다ただ 보다 한결 더욱 더. 여리. 요리, 요리 마치고. 마르데. 마르데. 역시 결국. やっぱり.やっぱり.]やっぱり 아무쪼록 제발 꼭, 제희. 제희. 아마 되게. ㅎ ㅎ ㅎ ㅎ 더 더욱 좀 더. ㅎ ㅎ ㅎ ㅎ 전혀 도무지. ㅎ 전 全然。 이제 곧 머지 않아. 뭐쓰 는? 뭐쓰잘 자주 좋 게. 역 으. 역 으. 아까 조금, 전사기 전에 먼저 앞서, 사 키니, 사 키니, 우선 첫째로 맨 먼저, 마즈, <목소리도> 마즈, 물론 말할 것도 없이, 모치롱, <목소리도> 모치롱, 몇 번이고 여러 번, 何回も、何回も。가장제일첫째。一番、一番。훨씬매우계속。ずっと、ずっと。이렇게록。こんなに。 こんな 그렇게 그렇게 까지. そんな니そんな 완전히 아주 전혀. まったく。 실망 낙담하는 모양. 가까리. 가까리. あまり、あまり。かくんでてろ。ときどき、まだ、まだ。てちでげ。だい だいたいそう。そう。언제나항상。いつも。いつも。とても。とても。조금약간 少し、少し。ちょっと、ちょっと。もし、もし。ちょっと、もう少し。 반드시 꼭, 반드시, 반드시 많이 충분히.たくさん,たくさん. 얼마나 아무리.いくら,いくら. 천천히 느긋하게.ゆっくり. ゆっくり. 어떻게 어때? 너, 너. 벌써 이제. 뭐, 뭐. 정말로. 本当に,本当に.本当に 갑자기. 急に、急に。お째서왜どうしてどうして특히。特に。特に。<特に S 2> 예를들면、例えば。 제법게. 結構. 제대로 충분히. ]ちゃんと 가득, ちゃんと. 가득. いっぱい 다음 또 다시. また. 곧 즉시 바로 すぐ 빨리 일찍 빠르게 빠르 대부분 거의 ほとんどほと 다만 그저 오지 た다ただ 보다 한결 더욱 더. 여리. 요리 마치고. 마르데. 마르데. 역시 결국. やっぱり.やっぱり.やっぱり 아무쪼록 제발 꼭. 제히. <목소리> 제히. 아마 되게 다분. <목소리> 다분. 더, <목소리> 더 더욱 좀 더. 모토. <목소리> 모토. 전혀 도무지. 전전. <목소리> 全然。 이제 곧 머지 않아. 뭐쓰 는? 뭐쓰잘 자주 좋 게. 역 으. 역 으. 아까 조금, 전사기 전에 먼저 앞서 사키니 <목소리도> 사키니 우선 첫째로 맨 먼저 마즈 <목소리도> 마즈 물론 말할 것도 없이 모치롱 <목소리도> 모치롱 몇 번이고 여러 번 何回も、何回も。가장제일첫째。一番、一番。훨씬매우계속。ずっと、ずっと。이렇게록。こんなに。 こんな 그렇게 그렇게 까지. そんなに。そんな 완전히 아주 전혀. まったく。まく 실망 낙담하는 모양. 가까리. 가까리. あまりあまり。かくてってろ。ときどきまだまだ。てちろで だいたい。クロケくり。そう。そう。